반중이 집니다. 반중이 집니다. Chinese out, 시진핑 아웃.
한미자유연합, 예, 조남성 대표님이십니다.
반중이 집니다. Chinese out, 시진핑 아웃.
자,
너하고 이렇게
조금 더 옆으로 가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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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됐습니다.
저기 말 좀 해봐.
물어봐야지.
반중을 하는 이유를 해야 되는 이유, 반중을 해야 되는 이유.
잠깐만요.
총괄 단장이 반중을 왜 해야 되나. 박근혜 대통령이 그거는 여러 그 어, 진짜 좌파들에 의해서 계획된 자기 탄핵.
자, 한미자유연합, 예, 조남성, 조남성 대표님, 그리고, 어, 총괄 본부장님, 성함이 김,
총괄 단장님이 김수현.
김, 아, 예, 제가, 예, 김수현 총괄 본부장님, 예, 오늘 서청대에 오셨는데, 어, 지금 우리 박근혜 대통령 각하 새해 복 많이 받으셔야 하는 이 엘이디 사인물 옆에서, 어, 또 이렇게 차이나 아웃, 예, 이 피켓을 드시고 계시는데, 왜 우리가 반미, 어, 친, 반중을 해야 되는지, 어, 왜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하고 반중은, 반중이 왜 연관이 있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올 한 해 얼마나 힘이 드셨습니까? 이제 우리는 시작입니다. 앞으로 주로 내년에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고, 지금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이 안에서 지금 영어의 그 몸이 되셨는데 그 이유가 중국입니다. 그 증거가 속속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반중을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중국은 공산주의의 종주국입니다. 우리 국민들이 우방국이나 동맹국으로 착각을 하고 있는데, 그거는 김영삼 대통령, 김대중 대통령을 거슬러서 지금까지 좌파 친중 정치인들이 만들어낸 그게 술책입니다. 중국은 무역 수교국일 뿐입니다. 우리 절대 동맹이나 우방국이 아닙니다. 아울러서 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도 중국이 개입했다는 정황 증거가 속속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중을 해야 됩니다. 반주 중국은 우리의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심지어 그동안의 그 이 친미, 아, 반, 친중 국회의원들이 만들어놓은 프레임이 안보는 미국, 경제는 중국, 정말 기가 막힌 거짓말을 만들어놓은 게 여야 가릴 것 없이 분포가 되어 있는 친중 정치인들이 만들어낸 허위 프로, 프레임에 우리 국민들이 속고 있습니다. 이제 정신 차려야 합니다. 왜 박근혜 대통령님이 지금 영어의 몸이 되셨고 이 경제 십 위에서 십일 위를 넘나드는 경제 대강국이 왜 이런 프레임 전쟁에, 이념 전쟁에 몸살을 앓고 있어야 됩니까? 이건 국민의 판단을 마비시킨 친중 정치인들의 원인 때문입니다. 국민 여러분, 정신 차려야 합니다. 이제 우리는 친중과 중국과 이념 전쟁을 해야지 우리가 국내에 있는 좌파 우파 이 프레임 전쟁보다는 반중을 해서 그 좌우의 어떤 프레임 전쟁을 큰 틀로 몰고 가서 우리가 반드시 반중을 해서 그 내면에 속해 있는 좌우 정치인들을 제거함으로써 대한민국은 건강한 정치 이념으로 살아나게 되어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절대 중국은 우방국이나 동맹국이 아닙니다. 우리의 적성국일 뿐입니다. 단 미국의 그 자유무역을 중국하고 수교함으로써 우리나라가 간접 무역 수출을 미국으로 하고 있습니다.
Thank you, 유에스에이!
그리고 애국 태극기 하시는 애국 시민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효, 석방 무효를 외치고는 있지만 그건 작은 틀에 스스로 갇혀있는 꼴입니다. 그 구호는 태풍 속에, 찻잔 속의 태풍일 뿐입니다. 큰 틀에서 봤을 적에는 우리가 다시 이러한 중국의 내정 간섭 내지는 중국의 영향력으로부터 벗어나려면 반드시 반중 시위를 해야 됩니다. 반중 시위를 안 하는 태극기 세력은 나름대로 엑기스가 없는 거치장만 하는 태극기 운동으로다가 결론 내리고 싶습니다. 새해에는 우리 태극기 애국 시민들이 반드시 반중 구호를 선두적으로 외치어서, 외쳐서 중국으로부터의 내정 간섭 내지는 우리의 영원한 적 친중 정치인들을 몰아내야 됩니다. 이상입니다.
조남성 우리 어, 한미자유연합 대표님께 한, 말- 한 말씀 <clears throat> 부탁드리겠습니다. 내년 박근혜 대통령님 어, 언제쯤 석방이 가능할 것인지 한번 어, 희망적인 어, 예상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애국동지 여러분, 우리가 반중을 하는 이유는 박근혜 대통령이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기 위한 그 반중입니다. 중국이 무너져야 박근혜 대통령님은 나옵니다. 여기서 딴 소리가 필요 없습니다. 반중, 반중은 바로 친미입니다. 지금 미국과 우리는 함께 해야 됩니다. 미국에 그동안 얼마나 많은 우리가 신세를 졌습니까? 우리가 <clears throat> 일본의 삼십육 년 압박 속에서도 그 핵폭탄 두 개가 히로시마 나가사키에 떨어짐으로써 우리가 해방이 된 겁니다. 이것을 그 좌파 세력은 그 프레임을 그 일, 일본으로 돌려서 아주 교묘한 수법으로 어, 평화를 가장한 그런 수법으로 나라를 망치고 그 훌륭하신 대통령님을 이렇게 영어의 몸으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박근혜 대통령님은 우리가 그 말로만 해서는 안 되고 우리가 반, 중국이 무너질 때 비로소 대통령께서는 나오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반중 친미를 안 하는 단체는 그거는 우리가 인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말로만 해서는 안 됩니다. 평택 캠프 험프리 기지 앞에서 우리는 매주 일요일마다 반중 친미를 외치고 미국과 함께하는 그런 그 프레임으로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빨리 대통령님을 구출하고 싶으면 진정한 마음이 있다면은 꼭 그 자리에 참석해서 미군 부대 캠프 험프리스 기지 칠백오십만 평을 덮으면은 우리가 그때는 비로소 대통령님을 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중요한 겁니다. 그 말로만 해서는 안 됩니다. 꼭 춥고 덥고 어떤 경우에도 우리가 평택으로 오셔서 평택서 진정한 우리 그 대통령님을 구할 수 있는 길을 찾아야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두 분이서 저, 저 구호 바, 반중 구호 한번 외쳐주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반중이 친미다! We love 유에스에이! Thank you 유에스에이!
유에스에이.
<laughs> 선창하요.
시진핑 아웃! 뭐 한 말씀 더 하실 게 있어요?
예.
태극기 애국동지 여러분, 올해 고생 많으셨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새해부터는 반중을 외쳐야 됩니다. 반중이 곧 친미고 친미가 우리 조국의 미래입니다. 미국은 우리에게 부모와 같은 존재입니다. 어떻게 자식이 부모를 선택할 권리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좌파 정권은 부모를 버리려 하고 있습니다. 이런 만행을 반중구호로 차단해야 됩니다. 새해에는 반중구호를 많이 외치는 시민활동으로 전개가 되기를 간곡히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한, 한, 내년도 한미자유연합, 네, 화이팅 해주시기 바랍니다.